드론이 그냥 드론 다운. 뭔가 팀 도구가 하나 깨졌는데?
네,
수고.
노마드. 오, 1층에.
노빠꾸지. 인생은 노빠꾸야. 어?
오! 아니, 피아노.
어. 망했네.
야, 개망했는데? 로머 두 명이 죽어버리면은 이거는.
영웅은 죽지 않아요.
Planting.
Defusing a bomb. Disable their defuser. Defuser located. Disable it. Last operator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successful.
오.
You have another one.
오, shit. 광캐 왜 깨지?
이렇게? 아, 어? 막혀있는데?
어, 나 미라 안 해놨네?
예. <laughs> 트위치도 있고.
어, 여기 미라 안 됨.
아.
<laughs>
아하. 정문.
응?
아.
어, 빨리 던졌다.
싸게 들어왔어. 잡았어, 잡았어.
Op 4, last stop standing.
아, 로테, 로테. 아마
들어왔어, 로테?
집게, 집게.
어.
집게 로테. 응.
Seconds left.
위에 있는데?
올라갔나?
Friendly is victorious.
<laughs>
Hostiles eliminated.
왜? 아, 저 올라갔나? <laughs>
이게 안 죽더라. 아.
이거?
아니 화장실 이거 벽, 화장실 벽. 이거 발작해도 나 안 쓰던데 이거를?
오. 아, 오케이, 오케이. 막아, 막아, 막아.
내가 부작용이 나더라고 이게.
막아, 막아요.
네, 그 발작하는 이유가 안 써도 되는데,
근데 이거는 발작하는 이유가 쓰는 게 아니더라도 그냥 애들
예, 애들이 그 낙하를 못해요. 발작하는 걸 보면은
낙법 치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낙법이래. 그 드랍.
이거 뭐 어디?
10 seconds.
어! 야.
Down to 5 seconds.
야, 나 하나 남겼어.
그러니까.
하나 남았어. 하나 남길 수 있어.
하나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쓸게, 이거 쓸게. 격자, 격자.
Bomb location.
잠깐 후배로 들어가겠습니다.
에?
고대 고대.
아, 오케이.
깜짝이야, 씨.
나이스.
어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그럼 인이 아니잖아.
큰 창 레펠 사운드.
나오시잖아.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저 삐빅 어디야?
아,
화장실인가 이거? 삑삑삑?
삑삑 누구야?
여기 1번 핑.
차장님 삑삑 어디다 붙였어요?
우키님 근처. No no 저 안 붙였음.
그럼 화장실에서 하나 올린 것 같은데? 하나 내가 붙였거든. 화장실에 하나?
Nice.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어? 예, 비자 앞에, 비자 앞에.
승해야지 카비.
비자 앞에 두 개였어, 두 개였어. 오케이.
뭐야, 듣나?
오, 카메.
Op 4 eliminated.
Oh my god.
아, 얼굴 긁어야 되는데 씨.
아니, 솔직히 저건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믿음이 너무 강해.
<laughs>
나의 믿음을 얕보지 말라고.
역시.
큰따 큰따.
큰타?
예.
어?
다 쏠리네.
왜 왼쪽 왼쪽 맞아 왼쪽.
왼쪽 맞아.
기둥 기둥.
어, 기둥 기둥. 기둥 기둥 왼쪽이겠죠?
그치. 나올 때까지.
아, 아니 저거는 계단 위잖아. 이거 푸시해볼까요? 기둥까지만. 아, 위에 보면서 계단 위에 보면서. 계단 위에 왼쪽.
뭐야, 칼리도 있네.
Last operator standing.
아, 파바 그 blue에 있네. Blue 방.
그렇지. Long에 한 명, long 두 명. 패스 peeking.
까비.
왼쪽으로만 peeking, 왼쪽으로만. 그렇죠. 오, 오른쪽 peeking하지 마. 오, 오. 달려, 달려, 오른쪽. 아, 앞에 써, 앞에 써. 방패 써, 방패 써, 방패 써. 왼쪽 방패. 아니다.
그런다.
Wow. 아, 싸움 내지 마. 인사할 준비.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반가워요. 소풍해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 빨리 Alt F10.
나는 저런 럴킹 타이밍을 못
There's nobody else.